예, 우리 부활 신앙은요, 앞으로 죽어서 또 예수님이 오셔서 이루어지는 그런 신앙이기도 하지만은, 그렇지만 지금 현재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는 부활의 신앙이 더욱더 중요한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면 부활합니다. 또 예수님 세컨 커밍 하시면 우리 부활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내가 그 부활하신 예수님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주님 오실 때만 우리가 부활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부활의 능력이 우리 아까 찬송한 대로 매일매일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매일매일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오늘 진짜 부활의 그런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슬픔 가운데 있는, 정말 희망이 없는 그런 사람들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그 일이 어디서 일어났냐 하면 바로 무덤 안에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무덤에서 일어나게 되었어요. 자, 무덤이 열려 있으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무덤이 열려 있으니까 거기에 여자들이 슬퍼하면서 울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안에 누가 있었냐면 젊은 청년 하나가 있는 거예요. 흰 옷을 입은 청년이에요. 근데 우리가 여기 청년이 누굴까요? 예, 우리는 그게 누군지는 잘 몰라요, 사실은. 근데 천사로 우리는 생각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왜 천사라고 우리가 생각하죠? 메시지를 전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름을 몰라요. 그 사람 이름을 몰라요. 그러나 메시지를 전해주는 그 천사의 이름은 성경에서 이렇게 표현이 많이 됩니다. 가브리엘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가브리엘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보편적인 그런 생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지 간에 그가 누구인지는 모르지만 분명히 메시지를 전하는 천사였다는 거예요. 근데 슬픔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메신저 역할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이분 그 청년이 지금 입을 열어서 절망 중에 희망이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그 여인에게 바로 부활의 메시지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16장 16절의 말씀이죠. 근데 그 부활의 메시지가 뭡니까? 우리 함께 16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청년이 이르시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큰 소리로 시작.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한다. 자, 메시지가 뭡니까? 그는 살아나셨고 그리고 이 무덤에 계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살아나셨다는 거죠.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살아나셨다는 건 다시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여기 계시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이 무덤은요, 아무리 뭐 겉을 치장한다 할지라도 그 무덤은 전부 더럽고 냄새나고 썩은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뭐 뼈들로 가득 차 있고 아무리 밖을 치장해도 거기는 시체 썩는 냄새밖에 나지 않는 것이 무덤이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남는 것은 뭡니까? 다 썩은 거예요. 뼈들밖에 없어요. 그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게 뭡니까? 허무의 자리예요. 절망의 자리예요. 아무것도 없는 그런 죽음의 자리라는 거예요. 그 사망의 자리, 그 죽음의 자리에서 부활하신 우리 주님은 더 이상 거기에 계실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거기 계실 수 없다는 거죠. 거기 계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부활하셨기 때문에 오늘 그 부활의 메시지를 천사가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망의 자리에 주님이 더 이상 계시지 않는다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부활신앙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 또 내가 부활신앙을 믿고 있다고 한다면, 그렇다고 한다면, 또 주님이 나와 부활하신 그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고 한다면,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가운데 정말 믿음이 온 거 맞습니까? 정말 영적인 사건으로 내 가운데 부활의 신앙의 그 믿음이 나한테 왔습니까? 그런 일이 정말 일어났습니까? 정말 그렇게 됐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도 당당하게 그런 사망의 자리, 죽음의 자리, 염려, 걱정, 슬픔 그런 자리에서 예수님처럼 당당하게 나와서 그 자리에 있을 수 없다고 선포하는 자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 여러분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믿으십니까? 그래요. 정말 우리는 그 사망의 자리에서 떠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자리에 계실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요, 그 사망의 그 무덤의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무덤 속에, 사실은 자기 육체가 아직 무덤에 들어가지도 않는데 무덤에 있는 사람처럼 그렇게 생각하면서 모든 걱정과 염려와 스트레스와 또 뭐 근심, 절망, 분노, 거기에다가 또 자기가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어떤 슬픔의 그런 상처들, 그 뿌리들이 속에서 말이죠, 계속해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망의 자리에 있는 사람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오늘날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리고 잘못된 관계들 속에서도 그거를 헤어나지 못해가지고 그냥 사람 때문에 괴로워하고 아파하고 그 사람을 미워하고 그렇게 되어지는 것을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 그래서 사람들은 떠나고 싶어하죠. 이런 데서 나오고 싶어하죠. 근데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꽉 막혀 있어가지고 예수님의 무덤에 돌로 꽉 막아놨던 것처럼 자기의 삶 속에 뭔가 꽉 막혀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털어버리고 싶고 나오고 싶지만 나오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나 주님의 부활하심을 믿는다면, 우리가 그렇게 부활하심을 믿는다면, 또 주님이 부활하셨는데 그 부활하신 주님이 무덤에 계시지 않고 생명을 가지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그 사망의 자리에 계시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내가 그 은혜를 받고 예수님과 내가 함께하는 그런 삶이 살아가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도 당당하게 그 자리에서 예수님처럼 나와서 거기에 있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사망의 자리에서 떠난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오늘 절망 중에 슬픔 가운데 있는 그 사람들에게 주님이 주신 부활의 메시지였습니다. 더 이상 그 감정에 여러분 머무르지 마세요. 그 상황에 머무르지 마세요. 또 그 관계에 빠져가지고서 거기에 매여 있지 마세요. 또 어떤 이야기 속에 꽉 사로잡혀가지고 거기에 꼭 사망의 그림자가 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렇게 인생을 살지 마시길 바랍니다. 거기에 있을 필요가 우리가 없어요. 거기에 있을 필요가 없다고요. 왜 거기 있는 거예요? 왜 거기 붙잡혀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사람들에게 가서, 아마 제자들일 거예요. 그죠? 가가지고 또 사람들에게 가서 뭐라고, 내가 예수님 만났다. 부활하신 예수님 봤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나는 부활을 믿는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 봤다라고 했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믿질 않았어요. 우리 함께 말씀을 볼까요? 말씀을 보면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않았어요. 마리아가 봤다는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 내가 만났다. 내가 봤다라고 했는데 믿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부활한 예수님을 만난 마리아가 그들에게 가서 내가 부활을 믿는다고 말한 게 아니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가 봤다는 거예요. 내가 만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부활을 우리가 믿는다라고 말하기보다는 내가 부활한 그 주님을 만났고 그 부활한 주님과 내가 함께 살고 있다라고 이렇게 고백해야 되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부활을 믿는 것만이 아니고 부활은 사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믿는다라고 하고 부활의 삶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부활 믿는다는 게 그게 말이 되는 얘기예요? 안 되는 얘기라는 말이에요. 내가 정말 부활을 믿는다면 부활의 삶이 내 삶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죠. 부활을 사는 거예요, 내가. 부활을 믿는 것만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사도 바울이 나는 부활을 믿는다라고 그렇게 고백하지 않았어요. 나는 부활한 예수님과 같이 산다고 고백했어요. 그 함께 살아가고 있는 그분이 내 안에 계시다. 그래서 나는 부활을 믿기보다는 부활 가운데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진짜 신앙이라는 거예요. 그게 진짜 신앙이라는 거예요. 초대교회가 부활을 증거로 삼아가지고 뭐 빈 무덤이 부활하신 무덤이다, 이게 그렇게 예수님 부활했다, 이렇게 증거하지 않았어요. 뭐 여기 세마포가 있다, 이 세마포를 봐라, 예수님 부활했다, 부활의 증거를 그렇게 prove하지 않았어요. 또 뭐 여기 두건이 있다, 머리에 쓰던 두건이 있는데 이걸 봐라, 예수님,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어떻게 증거했느냐? 자기 안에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그 예수님과 함께 사는 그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prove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부활을 믿는다고 할 때 우리가 부활을 어떻게 증거할 거예요? 예수님 무덤 빈 것 비었다고 가서 사진 찍어가지고 그거 보여주면서 부활했다고 할 거예요? 아니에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내가 그분 만나니까 그 부활과 함께 내가 살고 있는데 내 삶이 이렇게 달라지고 이렇게 변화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나의 삶은 이렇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 앞에 prove 해주는 거예요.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게 돼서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부활을 믿으라고 말하지 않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그 보여준 것들이 또 다음 세대에 보여주고 또 다음 세대에 보여주고 그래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까지 그 부활의 생명이 오게 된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 부활하셨어, 오늘 부활하신 날이야, 그래 믿어, 믿습니다 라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생명이 내 안에 함께 있으면서 내가 그 부활을 살고 있다라고 하는 그 삶의 모습과 증거들을 우리 삶 가운데 보여야 돼요. 그러니까 맨날 인상 찌푸리고 괴로워하고 나 예수님 부활 믿어 그런데 맨날 힘들었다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고 그러고선 말로는 예수님 부활 믿어 찬송하도 I believe resurrection 뭐 맨날 그러는데 맨날 이러고 다닌다면 그 어떻게 부활을 증거하는 거 돼요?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의 증거가 되지 못한다면 부활은 증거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어떻게 증거할 거예요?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나를 역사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새롭게 하시고 나를 변화시키는 그 주님이 계신 것, 그래서 예수님과 내가 이렇게 살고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보여주시면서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고 이 아틀란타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 온누리교회 성도들이 다 보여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필리핀에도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전 세계에 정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부활을 삶으로 말미암아 부활하신 주님을 나타내는, 증거하는 그런 역사가 있어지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